이번에는 ETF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기채는 진짜 잘 갑니다. 단기금리가 지금 딱 4, 5%면 진짜 단기 채권, 그러니까 여러분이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요. 무조건 CMA 계좌 여기다 넣어놓으면 그냥 안정적으로 1년에 3%, 4% 수익이 나는 거예요. 이때는 꿀 빠는 겁니다. 이거 계속 하셔야 돼요. 현금으로 두지 마세요. 은행에 그냥 고유 계좌로 두지 마시고 CMA 계좌인 요거 CMA 계좌나 혹은 단기 채권에 꼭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. 자, N 선물입니다. N 선물이 요거 급등이 나온 게 지금 안 좋아요. 1%를 하겠다는 이유에서 시장에서 뭐에다 괜찮다고 해서 급락이 나왔지만 다시 치고 올라오거든요. 시장은 금리가 오르면 무조건 따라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거 그냥 돌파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까지는 이제 보려고 생각을 했고, 그 다음 주봉으로도 보셔도 요 가격들 있죠. 이건 다 지우고 한번 볼게요. 요 가격들 한번 우리 옛날에 봤던, 몇 개월 전에 봤던 가격들이 요 가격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인베스팅을 통해서 다음 주쯤에 한 번 더 볼 거고요. 미국 달러 선물 같은 경우에도 갑자기 치고 나왔어요. 이거는 우리 장 마감할 때 이거고 이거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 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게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골드는 조정을 받죠. 저렇게 이제 달러가 올라가 버리면 골드가 이제 꽃놀이패처럼 떨어지는 거라서 이게 교차로 지금은 골드를 살 때가 아니죠. 골드보다는 금리 인하가 되는 정점 꼭대기에서 골드를 사면 좋거든요. 그게 가상화폐랑 연결됩니다. 대체자산 수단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S&P VIX 얘가 지금 이제 관건인데요. 과연 얘가 일단 여기를 돌파하느냐의 게임인 것 같아요. 12,000원 돌파를 하면 6까지 가는 거거든요. 14,000원 돌파를 하면 진짜 시장 리스크가 오는 거예요. 하반기에 300까지 떨어지는 시장 리스크가 오는 거고, 여기서 또 갔다가 또 빠지면은 그냥 빼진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저는 여기서 익절 한번, 여기서 익절 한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12,000원 익절 한번, 14,000원 익절 한번, 뭐 두 개 섞으면은 13,000원이겠죠. 그 라인에서 본전 구간 오면은 일부 익절하면서 그냥 좀 안정적으로 시장 대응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절대적으로 투자를 할 때는 비중 조절로 해서 해야 돼요. ETF는. 여러분들이 진짜 ETF로 그냥 그 단타를 칠 거라고 하면 비중 조절 필요가 전혀 없죠. 몰빵 투자하고 뭐 돈 다별사 하면 되는데, 지금 ETF는 그냥 한 달간 잘 쟁겨 나가지고 꾸준한 수익을 내는 거, 그거 연습하는 계좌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300으로 시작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그 공모주 같은 거를 꾸준히, 저는 미래에셋 쓰고 있는데 미래에셋에서 나오는 공모주만, 한국투자에서 나오는 공모주만 꾸준히 참여하셔도 큰 수익이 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계속 활용하자, 그런 의미에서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공모주로 한 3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하시고요. 그리고 뭐 기회가 되면은 1,000만 원 이상, 이게 적립식으로 계속 누적으로 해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비중 조절하는 연습, 그게 꼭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강의를 하면 짧게 하지만 행동에 옮기는 거는 사실상 1년 이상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이클을 배우려면 두 번 사이클 해야 되거든요. 최소 5년에서 10년인 것 같습니다.
그렇게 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레버리지입니다. 레버리지가 여기 왔는데 여기 깨져버리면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. 요 두 가지 라인이죠. 똑같아요. 아까 300 넥스트 위크에 나와 있던 지수 분석이랑 동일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 공부용으로 지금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따라오시는 분이 많아질수록 요거는 조금 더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S&P 선물 이거 10만 원치밖에 지금 없는 상태고요. 내려오면 thank you라고 할 건데 지금 바로 당장 사지는 않을 거고요. 요 구간에 10만 원 한 번 더 살까 생각 중입니다. 지시 나오는 거 보고. 그러니까 내려와서 이렇게 좀 비벼주면 그때 대응하고요. 지금은 대응 안 할 겁니다. 왜냐면 요거 가운데 선 깨져버렸어요. 가운데 선 깨져버리면 약간 안 좋아요. 여기서 지지가 나와야 돼요. 지지 안 나오면 추세가 무너지는 겁니다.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. 차이나 항셍테크는 제가 원하는 가격대 왔거든요. 그래서 아까 그 위험점검에서 부동산 가진 한 채 사면 한 채 준다는 이슈가 진짜 안 좋은 이슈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인데 10만 원 정도 더 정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. 근데 10만 원만 지고 가고 똑같이 다른 ETF랑 동일하게 대응을 할 예정인데 가격이 너무 착해요. 지금 너무 싸. 이 역대급의 가격이거든요. 여기까지 갔던 거. 이거 반땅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고민을 해볼게요. 이건 조금 더 고민하고 여기 목표가는 저 언제나 고점이거든요. 잃어버린 20년 해도 테크는 올라갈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전쟁만 안 일어나면. 그래서 일단은 10만 원 정도만 정리하고 15만 원 정도 홀드로 갈지 아니면 15만 원 정리할지 그거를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국 나스닥이고요. 애플이 빠지면서 주가 빠질 거라서 조금 소소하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이 가격에서 많이 청산을 했어요. 이것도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청산할 여러 개 있는데 전기차가 가면 가겠죠. 그러니까 요 가격을 갈 수 있어요. 요 가격이나 요 가격. 요 가격은 힘들 것 같고 요 가격 정도는 갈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정산을 하게 돼요. 7,500원 오면 그냥 뒤도 안 보고 10만 원은 정리하고 나머지로 대응하도록 하고요. 베트남은 지금 요 선을 보고 있는데 다음 주에 만약에 19,500원 오면 그냥 전량 매도하고 exit를 잠시 했다가 시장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시장이 만약에 리스크가 온다면 얘도 같이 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버블이었고요. 이 버블 이후에 조정받고 좋은 반등이 나온 거예요. 좋은 반등이 나온 거고, 뭐 제가 이거 밑에 걸 깨기보다는 요 선에서 조금 박스권을 지다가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베트남을 종목에서 다음 주에 만약에 19,500원 이상을 넘어가면 exit를 하고 다시 또 시장을 한번 더 살펴보고 그때 조금 더 좋으면 접근하는 방식으로 시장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ETF는 여기까지 하고요. ETF는 주간, 월간 단위로 그 성과 포트폴리오 올랐는데 지난달에 이거 S&P 500에 좀 일찍 들어가는 바람에 22,000원부터 투자를 해서 10만 원, 10만 원, 10만 원에서 지금 13,000원, 15,000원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투자하다 보니까 요 반등이 나와가지고 이익이 좀 회복됐어요. 그거 때문에 그나마 전체적으로 ETF 수익률 난 것들도 있어서 지금은 한 올해가 얼마지? 한 마이너스 6만 원이니까 10만 원 넘게 4, 5% 정도까지 작년에 손실을 났음에도 그걸 다 회복하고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유튜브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. 이번 주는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